우, 어이쿠, 오, 우산이 나왔네. 우산이 나왔어. 자, 우산이 까만 우산이죠? 까만 우산. 자, 이 색깔을 보세요. 이거, 어, 천 색깔을 봐. 천 까맣죠? 그런데 잘 봐요. 자, 변합니다. 색깔이. 헐! 수리수리 마술이 변해라. 헐! 그래도 안 변해. 또 박수를 한번 주셔야 돼. 박수. 자, 자, 변해라, 변해라, 변해라. 으차! 오, 색깔로 싹 다른 색깔로 변했죠? 자, 자, 또, 으차! 우, 우, 어이쿠! 오호, 이제 빨간 우산이 나왔어. 빨간 우산이. 자, 이 빨간 우산이 나왔는데 또 이거 천 색깔을 보세요. 색깔. 지금 까만색에 빨간색이죠? 자, 변합니다. 색깔이 변합니다. 변합니다. 변해라, 변해라, 변해라. 헛! 안 변해. 또 박수를 한번 주셔야 돼. 박수. 웃으면서. <laughs> 자, 변합니다. 변합니다. 자, 으차. 오, 아, 빨간 색깔로 변했어요. 빨간 색깔로. 자. <laughs> 자, 여기 노란 몽둥이 같은 게 하나 있어. 자, 뭘로 변할까요? 으이차! 오, 야, 아, 꽃으로 변했어요. 꽃으로. 아, 이 꽃으로 변했는데, 에, 시간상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어, 자, 박수! 자, 우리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공세택 마술이었습니다. 이어서.